한의학, 양의학, 한의학, 양의학, 한약, 양약, 균형한의학, 균형한의학, 균형한약. 포기된 난치성 불치성 질환으로 고통받으신다면 동양한의원의 해당 질환 균형한약에 근원적 도움을 청하십시오. 다국적 제약회사와 다국적 의료기기 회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기존 의료의 뛰어난 검사와 처치에도 불구하고 포기될 수밖에 없는 수많은 난치성 불치성 질환, 재생불량성 빈혈, 골수형성 이상증후군, 골수섬유증, 백혈병, 다발골수종, 혈액암 등 백혈구 감소증, 적혈구 감소증, 혈색소 감소증, 혈소판 감소증, 범혈구 감소증, 폐렴, 폐섬유증, 만성폐성 폐질환, 만성기관지염, 폐기종, 기관지 확장증, 천식, 기흉 등 부정맥, 조기수축, 심방세동, 빈맥, 서맥 등 간염, 지방간, 간섬유화, 간경변증 등 신우신염, 방광염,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 과민성 방광증후군, 통증성 방광염 등 아토피부염, 건선, 수족농포증, 한포진, 알레르기성 피부염, 지루성 피부염, 접촉성 피부염, 화폐성 습진, 자반증, 두드러기, 여드름 등 알레르기성 비염, 비후성 비염, 위축성 비염, 물혹성 비염, 축농증 등 역류성 식도염, 만성위염, 소화불량, 위무력, 위하수, 과민성 대장증후군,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등 갑상선 기능 항진증, 갑상선 기능 저하증 등 건망, 치매, 파킨슨병, 파킨슨, 루게릭병, 소뇌위축증, 길랑바레 증후군 등 불안, 초조, 우울, 공황 등 두통, 어지러움, 불면 등 수족다한증, 전주다한증, 국소다한증, 전신다한증 등 이관개방증, 이관폐쇄증, 중이염 등 편도선염, 편도농양, 인후염 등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전두 탈모, 전신 탈모 등 성조숙증, 조기성장, 저신장증 등 조기 폐경의 조기 난소기능 저하증, 다낭성 난소증후군, 생리통, 생리불순, 갱년기 증후군 등 1차 의료기관의 따뜻한 처치에도 불구하고 힘드시다면 2차 의료기관의 객관적 처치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2차 의료기관의 객관적 처치에도 불구하고 힘드시다면 3차 의료기관의 뛰어난 처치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3차 의료기관의 뛰어난 처치에도 불구하고 힘드시다면 5대 메이저대학병원의 탁월한 처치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5대 메이저대학병원의 탁월한 처치에도 불구하고 힘드시다면 동양한의원의 해당 질환 균형한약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